우리가 오늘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우리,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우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과 그 이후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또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기록하는데, 저는 특별히 이 시간에는 성령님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도 성령님에 대해 말씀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도, 다시 말해 부활하셔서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시기 직전에도 성령님에 대해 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이 장의 바로 앞장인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실 때 제자들에게 권능이 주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나타나셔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가장 확실한 표시가 무엇이냐면 권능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제자들은 권능을 받아서 그 권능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이 예언의 시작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여느 때와 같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임했습니다. 뭐 상상해 보면 이런 소리겠죠. 지금 졸던 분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갑자기 막 바람 같은 소리가 일어나고, 그리고 시각적으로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마치 불이, 동그란 불이 이렇게 이글이글 막 갈라지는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더니 사람들이 놀라서 말을 하는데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성령의 강림은, 성령님이 오신 모습은 이처럼 참 신비롭고 다소 놀랍습니다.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불의 혀와 다른 언어로 나타났습니다. 불의 혀, 다른 언어.
제가 이 불의 혀와 다른 언어에 좀 집중해 봤습니다. 이 두 가지는 각기 다른 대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먼저 불의 혀는요, 모세가 대면했던 불붙은 떨기나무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셨습니다. 당시 모세는 범죄자로 도망친 도망자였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이 살던 터전에서 도망쳐온 신세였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만나 주시기를 불에 붙었으나 타지 않는 떨기나무로 만나 주십니다. 임재하셨고 그곳에서 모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사도행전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불의 모양으로, 성령님께서 불의 모양으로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불의 혀라는 것은 모세의 일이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볼 때 공통적으로 임재하시고 만나 주시는 모습, 상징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다른 언어는 무엇일까? 다른 언어라고 할 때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바벨탑 사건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불의 혀는, 불에 붙었으나 타지 않는 떨기나무는 어, 그냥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도 굉장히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만나주시는 장면을 쉽게 떠올릴 수 있는데 이 바벨탑 사건은 좀 반대입니다. 바벨은 죄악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높아지고자 하는 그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을 흩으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들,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고 모이고자 하는 이들을 오히려 흩으셨습니다. 그냥 결과적으로만 보면 언어가 달라졌고 흩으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사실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제가 이걸 계속 대서, 계속해서 대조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불의 혀는 굉장히 거룩한 임재의 모습인데 바벨탑은 그렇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이 다른 언어는 이 또한 큰 의미를 지닙니다. 구약 성경에서 바벨탑 사건이 죄를 보여주고 죄의 결과를 보여준다면 다른 언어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사람이 자신을 높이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언어를 흩으시고 언어를 다르게 하셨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니까요, 오히려 각기 다른 언어로 소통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성령님이 임재하시니까 흩어졌던 이들이 자신의 의사와 무관하게 하나로 모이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생각도 다르고 출생도 다르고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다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만나 주시니까 불의 혀를 볼 뿐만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로 말하면서도 하나됨을 경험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니까 자신의 의식적인 통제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내가 이성적으로 봤을 때 이러하더라, 논리적으로 봤을 때 이러하더라, 관습적으로 봤을 때 이러하더라, 전통적으로 봤을 때 이러하더라, 내 신앙생활 오십 년, 육십 년을 통해 봤을 때 이러하더라, 그런 게 다 의미가 없더라는 거죠. 성령 충만하니까 모든 관습과 전통과 질서와 내가 생각해왔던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전혀 알 수 없는 말을 하지만 하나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요, 한 가지로 향하게 합니다. 불의 혀와 각기 다른 언어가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어디로 향하냐면 하나님의 큰 일로 향합니다. 보고 말하고 듣고 하나됨을 경험하는, 다시 말해 성령을 경험하니까 하나님의 큰 일로 향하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 하나님의 큰 일을 추구하게 되고 그 일을 향해 한 마음 한 뜻으로 행동하고 살아가게 되었다로 우리는 요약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흔히 성령시대라고 부릅니다. 성령시대. 우리가 성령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레 우리를 향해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아야 합니다. 나는 성령 충만하여 살고 있는가? 이 성령시대에서 나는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됨을 경험하고 있고, 나는 성령 충만하여서 각기 다른 언어를 말하는 것 같지만 하나됨을 경험하고 있는지, 나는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일을 경험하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질문과 이 고민에 대한 말씀의 답, 신앙의 답을 함께 찾고 함께 답을 나누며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던 제자들은 모두 구원받은 백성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앞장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을 보시면요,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이 제자들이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인데요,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살아계심을 보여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여러 가지 내용과 과정으로 직접 경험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구원의 놀라운 경험을 이 제자들은 직접 목격하고 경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살아 다시 부활하셔서 살아계시는 사십 일 동안에 직접 만나주시고, 야, 구원이 이렇게까지 놀라운 것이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원은 생명을 담고 있구나. 구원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요 선물이구나 하는 사실을 직접 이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직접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허락하고자 하시는 영생이 무엇인지를 직접 가르침을 듣고 깨달았다는 것이죠. 이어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을 보면요, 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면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무엇을 기다리냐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가시면요, 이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이면요, 지금 예수님은 벌써 시간 훨씬 전에, 아주 이른 시간에 성령님에 대해 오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구원받은 백성이고 내가 말하는 영생을 믿는다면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권능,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라. 다시 말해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고 기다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 구원받은 백성들은요, 결국 한 가지 목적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자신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가 영원한 생명에 있구나, 내가 이 엄청난 은혜 가운데 있구나 라는 사실을 듣고 깨닫고 경험하고 가르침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인지하고 반복 학습할 뿐만 아니라, 그래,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성령님을 기다려야겠구나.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예수님이 약속하시고 예언하시고 예고하신 성령님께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야겠구나. 그러니 이 두 가지는 합쳐집니다. 전혀 별개가 아닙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했을 때 다른 것이 충만한 게 아니라 구원과 성령 충만이 동일한 일이 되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하다면, 내 안에 복음이 충만하다면, 구원이 충만하다면 우리는 곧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 됩니다. 지금 이 제자들이 구원을 기다리고 구원을 갈망하고 구원을 소망하여서 모여서 기다렸던 것처럼 성령님을 기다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지요. 저는 이 모습을 신약 성경에서 두 가지로 발견하게 됩니다. 사례를 하나씩만 들어보겠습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공동체를 보면요, 초대교회는 참 여러 어려움과 핍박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포기하지 않았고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제가 참 좋아하는 표현인데요, 그 교회가 흥왕하여져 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이 표현이 저한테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는 흥왕하여져 갔다라는 이 표현이 저한테 너무너무너무 황홀합니다. 제가 한번 사전을 찾아봤거든요. 그리고 이 헬라어 사전도 찾아봤는데 흥왕하여져 갔다라는 표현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성장 증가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가 성령 안에서 영적인 성장과 함께 양적 성장, 질적 성장을 모두 이루어내는 엄청난 공동체였다는 거죠. 복음으로 충만하고 예수로 충만하고 구원으로 충만해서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을 전했다 하면 사람들이 몰려오고 양적인 게 많아질 뿐만 아니라 모여있는 사람들이 더 복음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영적으로 질적으로 성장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공동체만 그랬을까요? 개인에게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사도 바울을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습니다. 복음을 믿고 은혜의 빚진 자가 되었죠. 그래서 복음 믿는 사람을 협박하는 사람에서, 핍박하는 사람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진짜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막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이 전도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어서 막 이곳저곳을 전도 여행을 떠나지 않습니까? 한 번은 그 아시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려고 계획하고 이제 이동을 할 때였습니다. 근데 성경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막혀서 아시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성령님이 사도 바울이 아시아 지방에서 복음 전하는 일을 막으셨어요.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성령 충만하면 오히려 더 복음을 전해라고 해야 되는데, 전하라고 해야 되는데 왜 성령이 복음 전하는 일을 막을까? 여러분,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어디로 가냐면 아시아로 갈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비두니아라고 하는 지방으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어쩔 수 없이 마게도냐로 향합니다. 마게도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요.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납니다. 결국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시아 지방도 아니고 비두니아 지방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성령님이 원하셨던 것은 마게도냐 지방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구나. 돌아가는 일 같고 실패하는 일 같고 실수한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구원으로 복음으로 충만한 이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향하게 하시는 겁니다. 돌아가는 것 같고 실패하는 것 같고 실수하는 것 같고 아니더라는 거죠. 오히려 구원 충만이 성령 충만으로 향하게 하고 복음을 전해야 할 자리, 우리 모두가 또다시 성령 충만해야 할 자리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제가 초대교회나 바울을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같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성령과 무관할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모두 복음의 빚진 자요, 구원의 빚진 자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복음대로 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성령의 힘을 입어 복음을 전하고 성령을 통해서 다시금 예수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러니 역설적으로 내가 성령 충만한가 라는 질문은요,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한가로 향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로 충만하십니까? 제가 설교 서론에서 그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 나는 성령 충만하여 살고 있는가? 나는 성령에 충만한가? 제가 이 질문을 이제 조금 바꿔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있는가? 나는 복음에 충만한가? 그래서 나는 성령에 충만한가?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인 줄 믿습니다. 복음에 충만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복음이 우리를 성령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성령이 다시금 우리를 복음으로 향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 이 영적인 선순환을 기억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복음 충만으로 성령 충만을 이루시고 성령 충만을 통해 복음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성령 충만을 함께 누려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함께 누리고 하나님의 큰 일을 함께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이나 기도 시간이나 특히 이 성경학교, 곧 있으면 이제 이번 주 다가오는 주에는 초등 이 부, 초등 삼 부 성경학교가 시작되고요. 그 다음 주, 그 다다음 주에 팔월 첫 주까지는 이제 중등부, 고등부 수련회 이어서 우리 대학부, 청년부 또 수련회가 이어질 것입니다. 이 성경학교 기-, 수련회마다 저는 참 열심히 하게 되는 기도가 있습니다. 선생님들과도 참 많이 하고 아마 우리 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도 그럴 것인데요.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모두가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이 사람에서 저 사람으로 성령의 불이 옮겨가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성령의 불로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요, 정말로 그런 이미지를 그리게 됩니다. 야, 그래, 성령의 불이 이렇게 저렇게 옮겨가는 걸 상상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성경에서 성령의 불이 옮겨가는 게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성령님이 존재하시는데요. 구약 시대를 보면 성령의 선물이 제사장과 왕과 그리고 예언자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입니다. 왕, 제사장, 예언자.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맞추어 거룩하게 그 일을 이루어내야 했던 사람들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사장은요, 성전에서 봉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대로 그 능력과 권위와 은사를 가지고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제사 드리는 일에 사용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필요한 것을 그대로 이룰 수 있도록 주신 게 바로 성령의 선물이었습니다. 마치 경찰이 경찰 제복을 입고 군인이 군인 제복을 입는 것처럼, 군복을 입는 것처럼 제사장도 성령의 선물을 통해서 제사장으로서의 자격을 가졌습니다. 왕과 예언자도 다르지 않습니다. 왕과 예언자 모두 성전과 관련된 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통치와 관련된 일을 맡았지요. 그런데요, 이렇게 제사장과 왕과 예언자에게, 선지자에게만 국한, 국한되었던 성령의 선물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간 일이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 이 세 직함에만 성령의 선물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옮겨갔대요. 민수기 십일 장에서 보시면요, 모세가 하나님께 한 가지 요청을 합니다. 자기가 지고 있는 백성의 짐이 너무 무겁고 힘드니까 다른 사람이랑 좀 나눠서 짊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거죠. 하나님이 모세의 요청을 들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노인 중에 칠십 명을 불러 모읍니다. 회막으로 데려와라 말씀하신 다음에 그 회막에서 이 모여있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칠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뿐 아니라 칠십 명의 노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이게 구약 시대로 생각하면요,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아니, 세 직함에만, 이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에게만 성령이 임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칠십 명의 노인들에게도 이 성령님이 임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결과가 놀랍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오 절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물론 잠깐이긴 합니다만 이 칠십 장로가 하나님의 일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권위가 아니라, 사람의 높고 낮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고 동력하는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는 거죠. 야, 신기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해요. 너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냐? 나는 왜 이 일을 끼워주지 않나, 않냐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이 일을 거룩함과 놀라운 임재 가운데서 동력하고 협력하여서 함께 임합니다. 그렇다면 신약시대는 어떨까요? 신약시대는요, 구약시대와 비교할 수조차 없습니다. 구약시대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에게만 이 일이 주어져서 칠십 장로가 연합하게 되는 일이 참 놀라웠다면요, 신약시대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소망 없는 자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지요. 모든 죽음과 사망을 이기셔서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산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정한 날 아니요. 모든 날에 가능합니다. 특정한 제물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물로 가능해집니다. 특정한 방법 아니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이라면 거리낌 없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특별한 사람을 통해 특별한 방법으로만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성령 충만하다면 하나로 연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함께 성령 충만할 때 우리가 내가 믿는 예수님, 내 옆에 계신 성도님들이 믿는 예수님, 우리 교회가 믿는 한 분 예수님이 똑같은, 똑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성령을 사모하고 같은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우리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중반절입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이게 이제 우리의 지금 모습이 되어야 함과 동시에 우리의 목표 지점이 되어야 됩니다. 복음 충만해서 성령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 되니까요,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은요, 복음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 충만했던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복음을 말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하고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소망하니까 각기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똑같은 내용을 말합니다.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 되어서 너무 황홀한 가운데에 기뻐하며 하나님의 일을 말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술에 취해 조롱당했지만 끄떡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개인으로 보자면 각자가 예수님을 믿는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그 복음 충만으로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성전이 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로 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공동체로 보면 예수님 안에서 새 생명과 회복과 화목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 되어서 이제 각기 다른 목적이 아니라 하나의 목적을 지닙니다. 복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복음에 걸맞는 특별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요 너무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왜 행복한 사람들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니 행복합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신 성령님으로 충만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성령님이 가리키시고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를 통해서 각기 다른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뜻, 영원한 생명을 선포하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의 큰 일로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하십니까? 정말로 행복하시다면 이 일에 우리가 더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죄에 매여서 죄에 묶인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자유한 우리, 그래서 성령 충만한 우리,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우리가 되어서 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의 큰 일에 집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날이 무덥습니다. 이 더위보다 더 뜨거운 성령의 불로 가득 채워져서 우리 교회가 복음 충만, 성령 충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복음을 말하는, 성령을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